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인터뷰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힘들때 하는 행동이 뭐라고요?
엄마가.
엄마? 오늘의 카메라 감독님. 저는 힘들면 일단 나가요. 걸어다니는 것 같아. 좀 집에 있는 게 뭔가 저한테는 도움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예림이 어머님, 저랑 술 먹기로 했는데 언제 먹는 거죠?
내가 조만간 초대할게. 우리가 맨날 술 먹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아무래도 집에 혼자 있으면 감정에 솔직해질 수 있기 때문에 뭐 울어도 보기도 하고 그런 표현을 하고 나서 그 다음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다음을 어떻게 해야 되지?
저 힘들 때는 그거 뭐 이제 육체적으로도 힘들고 정신적으로도 진짜 좀 나태해졌을 때, 약간 피폐해졌을 때, 그때 저는 좀 한번 눈물을 터뜨려요.
아, 안녕하세요.
네.
노래 한 곡 뽑아주세요. 라.
Mic check 1 2.
이상한 거 좀. 소리만 존나.
나는 코인 노래방?
코너가 맘대로 통짜기네.
소리 질러도 뭘 할 사람도 없고.
힘이 들 때, 힘들때, 무기력하게 있거나.
그러고 나서 이거 보여주면
개극혐. 맥주 먹어.
아.
집에서 맥주 한 캔이랑 안주 소소하게 준비해서 불 끄고 그러다 바퀴벌레를 봤지.
아, 왜 하필 바퀴벌레? Oh my God. 양화대교.
아, 옷 왜 사는지 알았다.
왜?
힘들면 쇼핑.
아, 근데 너무 이쁘게 잘 나온다.
와, 난 근데 진짜 나 고민이 생기거나 힘들때 뭐 아니면 뭐 그런 걱정이 있을 때는 일단 사람들한테 전화를 해. 전화를 해가지고 와, 나 지금 막 이런 게 있는데 조언을 듣기 위해서 전화를 하는 건지 아니면 내 얘기를 털어놓고 싶어서 전화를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말을 하면 좀 속 시원해. 그래가지고
넌 뭔가 표현을 해야 좋은 사람인가 보다. 저는 마음 정리를 해야 뭔가 생각 정리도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 감정 그대로 받아들이기도 하면서 그렇게. 근데 저는 생각 정리를 할 때는 집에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이런 식으로 일단 집 밖에 나갑니다.
그래서 막 혼자 끙끙 앓고 있고 난 집에 있으면은 오히려 더 외롭고 힘들기 때문에 밖에 나가야 되고 아니면 산책을 한다든가.
그래서 저는 나와가지고 카페도 가고 멍도 때리고 약간 그런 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난 카페.
카페?
그냥 힐링되던데.
나 Insta 릴스 키잖아. 고양이, 강아지
동탄도 바람이 많이도 부네. 벚꽃 폈어. 사실 그런 것도 있었어요. 너무 힘들다 보면 막 잠을 자고 싶어 하잖아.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잠이 안 와요. 내가 힘들때 하는 행동.
아, 자.
아, 자?
어, 나는 아무것도 못해. 진짜 힘들면은 자.
아, 힘들면 그냥 자.
어.
오케이.
그래, 나 제일 좋은 거 자는 거.
여기가 종합병원이네요, 이제.
원래 인생이 그래.
<laughs> 너무 힘들면 잠이 안 와. 그냥 짜증나. 피곤하지도 않아. 오히려 눈이 더 막 똘망똘망해지고. 그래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이제 저는 친구들 만나는 쪽으로 이제 바뀌어요.
사람이 좋다.
사람이 좋다. 작가님이신가 봐.
오늘은 저를 만나러 서울에 와주신 이주영 씨 모셨습니다. 뭐 하러 오셨죠? 눈이 참 맑군요.
눈썹 보여드릴까요?
네. 좀 마음 잘 맞고 친한 친구들한테만 이걸 털어놔요. 약간 좀 심각하면 혼자 이렇게 동굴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아무한테도 말 안 하고 그냥 아무 일 없는 척 하다가 좀 괜찮아졌다 싶으면 친한 사람한테만 말해서 털어놓고 내가 이래서 숨어 있었다.
<laughs> 내가 곰이었다.
너무 날것의 감정일 땐 옆에 사람한테 너무 그걸 옮겨버리게 되니까 참고 있어요.
맞지, 맞지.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 입생로랑인가 봐요? 제일 힘들때 하는 행동이 뭐죠?
제일 힘들때 친구들과 함께 수다 떨면서 말하는 거.
오.
네, 다 내 이야기 털어놓는 거. 그럴 때 스트레스를 푸는 것 같아요.
친구들 만나서 이제 말하는 걸로 스트레스를 풀기 때문에 뭔가 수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하면은 저는 덜 힘든 것 같아요. 개 같은 논리야. <laughs>
더 의미 있게 쓸 수 있어. 좀 더 먹으면 안 되냐? 빨리 봐주면 안 돼? 진짜 존기야.
예림, 힘들때 뭐해?
네? 힘들 땐 주영 생각. <laughs>
아, 진짜 열받아.
이거 꼭 써줘, 영상에, 알겠지?
힘들때 뭐 한다고?
힘들때 주영 생각.
안녕하세요.
네, 제가 힘들때 하는 거야.
네.
주영이랑 술 먹기.
지금 여기는 신림동 포맨 뭐?
다시 다시 다시.
<laughs> 포멜 커피에 나와 있습니다. 날씨가 좋습니다. 오늘 발음이 왜 저래?
제가 힘이 들 때 하는 거요?
힘들 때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
새로운 사람?
어.
오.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것을 좋아합니다. 나 이거 근데 들고 있는 거 진짜 킹받는다.
<laughs> 그냥 가만히 있어주세요. 이렇게 가만히 가만히. <laughs> 말도 더럽게 안 들어요. 근데 이때 이제 마지막으로 생각한 거는 이렇게 대화를 되게 많이 하면은 서로 조언도 많이 하게 된단 말이에요. 과연 조언이란 무엇인가? 그건 다음 편에서. <laughs>